우리의 오늘을 만든 건 더 높은 곳을 향한 집념이었고, 광활한 바다를 거침없이 가로지른 한계 없는 도전이었으며, 안전하고 안정적인 에너지에 대한 뜨거운 열망이자 매일을 살아가는 공간을 풍요롭게 채운 혁신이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우리의 오늘이 되었고, 이제 우리는 우리가 만든 오늘을 뛰어넘어 더 나은 미래 세상을 창조합니다. 천구백삼십팔 년 삼성상회에서 우리의 시간은 시작됐습니다. 한국에서 가장 긴 인천대교, 세계에서 가장 높은 두바이 부르즈 할리파 등 글로벌 랜드마크를 실현하며 견고하게 쌓아온 시간들. 세계 최장, 최고, 최초의 기록을 세우며 건설 역사의 기록들을 만들어냈고, 그렇게 우리는 건설 시장의 트렌드를 선도하는 글로벌 강자로 도약했습니다. 경이로운 건축물에 대한 인류의 상상력은 삼성물산의 경험과 기술을 만나 현실이 되었습니다. 우리의 담대한 도전과 의지로 세상의 기대를 넘어선 랜드마크를 창조하고 건축의 또 다른 가능성을 보여주는 독창적이고 실험적인 공간들로 도시의 풍경을 새롭게 변화시켰습니다. 삼성물산의 독자적인 기술과 노하우는 세계 곳곳에서 풍요로운 삶과 산업의 기반이 되고 있습니다. 지상과 지하를 넘어 하늘과 바다에 이르기까지 세상의 경계를 허물고 사람과 공간을 연결해 삶의 영역을 넓히고 있습니다. 세상을 밝히는 자원의 무한한 가치에도 우리는 역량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세계 최대 규모의 초대형 발전 프로젝트를 수행해 발전 시장의 글로벌 top tier로 성장했으며, 에너지 패러다임 변화에 발맞춰 신재생 에너지 분야에서도 미래 경쟁력을 높여왔습니다.
대한민국 최초의 프리미엄 아파트 브랜드 래미안. 그것은 누구보다 먼저 생각한 삶의 공간에 대한 새로운 기준이었고, 그 기준은 주거문화의 패러다임을 바꿔놓았습니다. 삼성물산은 집의 본질에 더 집중하는 연구와 차별화된 서비스로 아파트의 한계를 뛰어넘으며 주거의 가치와 품격을 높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혁신은 고객의 신뢰가 되고 곧 우리의 자부심이 되었습니다. 이제 삼성물산은 공간을 창조하는 빌더를 넘어 더 나은 세상을 위한 크리에이터로 나아갑니다. 친환경 에너지 솔루션과 첨단 스마트 시티, 홈 플랫폼, 빌딩 플랫폼을 주도적으로 창조하며 인류의 삶을 더욱 윤택하게 하고자 합니다. 태양광, 그린수소와 같은 자연을 회복시키는 미래지향적 에너지와 탄소 배출을 줄인 차세대 친환경 건축기술 modular 공법, 그리고 세상을 바꾸는 첨단 디지털 솔루션으로 자연과 공간, 그리고 인간이 건강하게 공존하는 새로운 도시를 창조해갈 것입니다. 그것이 모두가 꿈꾸는 안전하고 행복한 세상, 그리고 지속가능한 미래이기 때문입니다. 사람과 사람이 만나고 도시와 도시가 이어지고 자연과 기술이 어우러져 일상의 공간이 진보하는 세상. 우리는 삼성물산다운 창조로 더 나은 세상, 지구와 인류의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갈 것입니다. Creating Futurescape. 삼성물산.